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무덤을 뚫고 나와 좀비가 되어버린 남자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1962년 4월 30일 아이티에 거주하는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라는 이름을 가진 40대 농부가 알베르트 슈바이처 병원에 입원합니다. 병원에 입원한 클레어비우스는 고열과 통증을 호소했고 불행히도 입원한 지 사흘 만에 사망합니다. 병원 의사 2명이 클레어비우스의 죽음을 확인했으며 그의 누나가 사망증명서에 지장까지 찍었습니다. 1962년 5월 3일 클레어비우스의 가족들은 그의 장례식을 치른 후 그를 고향 근처에 있는 묘지에 안장합니다. 10일 후 그의 무덤 위에 비석이 세워졌고 그는 그렇게 영원히 눈을 감는 듯 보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로부터 18년 뒤인 1980년 어느 날, 이날은 유난히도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날이었습니다. 이때 한 남자가 시장에서 매우 지친 모습으로 무겁게 발을 내디디며 힘겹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바로 한 여성에게 다가갑니다. 여성의 이름은 안젤리나 나르시스, 죽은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의 여동생이었습니다. 안젤리나는 좀비같이 걸어오는 남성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는 18년 전에 죽은 안젤리나의 오빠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였습니다. 안젤리나를 본 그는 그녀의 가족만이 알고 있는 클레어비우스의 어릴 적 별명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18년 전에 죽었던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라고 말합니다. 그는 너무 놀라 말도 못하고 있는 여동생에게 계속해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토지 문제로 다투었던 형이 자신을 좀비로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화난 형이 자신을 강제로 좀비로 만들었다는 황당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어느 날 알 수 없는 약물을 투여받고 쓰러졌다고 말합니다. 그 이후 병원에서의 모든 일과 장례식 후 무덤에 매장되는 순간, 그리고 의사가 사망 선고를 한 모든 순간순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몸은 죽어 있었으나 의식은 살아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의 말은 즉 자신이 산채로 무덤에 묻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놀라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무덤에 매장된 그는 며칠 뒤 몇몇 남자들에 의해 무덤에서 강제로 꺼내지게 됩니다. 그 이후 알 수 없는 약물을 투여받고 강제로 설탕 농장으로 옮겨집니다. 그곳에 도착한 그는 자신과 비슷한 상태로 옮겨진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농장 주인은 계속해서 그들을 좀비와 같은 정신 상태로 유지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알 수 없는 약물을 주사합니다. 그렇게 클레어비우스는 그곳에서 다른 좀비 동료들과 함께 2년간 농장에서 강제 노역을 하게 됩니다.
2년 뒤 농장 주인이 사망하자 정신을 차리게 된 클레어비우스는 16년간 형을 피해 아이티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닙니다. 이후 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고향에 있는 여동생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클레어비우스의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어떻게 믿어야 할지 가족들은 매우 당황하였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죽어서 무덤에 묻힌 클레어비우스가 살아서 나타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영국 BBC가 다큐멘터리로 제작하였고 곧 아이티의 좀비 이야기는 미국과 영국에서 엄청난 이슈가 됩니다. 아이티에 나타난 좀비 이야기에 주목하였던 하버드대 웨이드 데이비스는 좀비에 대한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 1982년 직접 아이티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티의 좀비로 유명한 클레어비우스 나르시스를 만나게 됩니다. 당시 클레어비우스는 20년 전 자신의 장례식을 치렀던 가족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웨이드 데이비스는 여기서 한 가지 단서를 발견합니다. 아이티에는 부두교라는 토속신앙이 존재하였습니다. 놀랍게도 부두교 사제들은 마법의 가루를 사용하여 종종 사람들을 좀비로 만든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마법의 가루가 사람에게 주입되면 죽음에 가까운 심각한 마비가 나타나게 되고 뇌사와 같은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부두교 사제들은 이렇게 클레어비우스를 마법의 가루에 중독시켜 죽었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이후 무덤에 매장된 그를 다시 꺼내어 농장으로 데리고 간 것이었습니다. 농장에 도착한 클레어비우스를 좀비로 만들어 노예 생활을 시키기 위해 또 다른 마법의 가루를 투여합니다. 이 또 다른 마법의 가루는 환각 증상과 정신 착란을 일으켰습니다. 정말 이 가루는 사람들을 좀비처럼 만들어버렸고 노예처럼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하게 됩니다. 웨이드 데이비스는 이 마법의 가루를 얻기 위해 아이티 부두교 사제들에게 거액의 돈을 지불합니다. 마법의 가루를 얻게 된 그는 미국으로 돌아와 연구를 시작합니다. 분석 결과 첫 번째 마법의 가루, 클레어비우스를 사망한 것처럼 만든 가루는 테트로도톡신으로 알려진 복어독이었습니다. 이 독은 호흡곤란 사지마비를 일으키며 사람을 가사상태로 만드는 치명적인 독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도 복어의 독을 잘못 섭취하고 사망 선고를 받은 이후 화장 직전에 다시 깨어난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클레어비우스가 농장에 도착하여 투여받은 두 번째 마법의 가루, 그를 좀비로 만든 가루에서 독말풀과 독거미로 알려진 타란툴라의 독이 발견됩니다. 이 독은 마약과 같은 항정신성 물질이었습니다. 결국 클레어비우스는 좀비가 되어 무덤 속에서 나온 것이 아닌 아이티 부두교 사제들에 의해 복어독과 독말풀, 타란툴라의 독에 중독되었다는 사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이후 웨이드 데이비스에 의해 진행된 아이티 좀비에 대한 연구 결과는 1988년 4월 15일 사이언스에 발표됩니다. 사람들은 이 사실에 대해 충격을 받았고 아이티에서 발생한 좀비 미스테리는 마침내 과학의 힘으로 풀리게 됩니다.
아이티의 잔인한 부두교 사제들의 속임수에 속아왔던 아이티 주민들은 웨이드 데이비스의 연구 덕분에 더 이상 부두교 사제들에게 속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